AT6의 범퍼를 완벽하게 다 싹 다 둘렀어요. 자, 근데 범퍼를 둘렀을 때 장착 전 장착 후를 이 차량 하나 갖다가만 보여주다 보니까 이제 체감이 안 왔을 거라는 생각을 해서 저희가 똑같은 색상을 똑같이 옆에다가 세워놓고 범퍼에 장착을 했을 때와 안 했을 때를 완벽하게 비교를 하고자 이렇게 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저희가 원래는 그냥 범퍼 이거 뭐 대충 만들었겠지.
대충이요?
예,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범퍼의 그 박스 크기부터 좀 예사롭지 않았고, 그래서 그거를 꺼내서 장착을 해봤는데 이게 지금 너무 디테일하고 너무 잘 만들었어요.
네.
정말 진짜 깜짝 놀랄 정도로 너무 잘 만들어서 우리가 매일 차동장치랑 뭐 안전장치에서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ATV라고 매번 얘기를 하지만 우리가 ATV를 갖다가 지키지는 못했어요. 그냥 굴르면 굴르는 대로, 망가지면 망가지는 대로, 그냥 나무에 걸려서 뽀개지면 뽀개지는 대로 그렇게 타고 다니셨는데, 그렇죠.
아, 사람은 지켰지만.
사람은 지켰지만 이 ATV는 못 지키고 있었는데 이제 ATV를 지켜야 된다.
예.
라이트 지켰고요. 앞범버 라제에다 지켰고요. 그리고 심지어 이 옆 라인, 이 옆 라인까지도 지금 다 지켰고 뒷라인까지, 뒷 브레이크 등까지 싹 다 모든 걸 지켰기 때문에 이제 사람도 지키고 내 오토바이도 지킬 수 있는 이 범퍼 풀세트가 지금 들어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뭐 우리가 뭐 사제품, 사제 만드는 데서 해서 뭐 파이프 갖다 뭐 해가지고 그냥 갖고 온 것이 아니라 이거는 정식 레떼루가 있는, 이건 순정품이에요.
알리산이 아니죠.
이건 세그웨이 본사 순정품으로 만든 제품이고 순정 부품 번호가 있는 제품이라고 보시면은 더 좀 안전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정면을 완벽하게 보신 건가요?
네네.
그럼 이제 측면을 한번 봐드릴까요? 측면 한번 볼게요. 자, 옆 라인이에요. 옆 라인. 뒷범퍼하고 이어져서 옆 라인이 생기고, 그리고 이쪽 보시면 앞범퍼의 끝에서 또 이어져서 옆 라인이 생겨요. 그래서 앞범퍼와 뒷범퍼를 두 개를 잡고 있는 옆 라인이 이제 새로 생긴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희가 좀 의아했던 게, 야, 옆 라인이 생기면 원래 있던 이 빨간색, 원래 달려있던 그 옆발판이 빠지겠구나. 그게 아니고 옆발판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옆발판 밑에 볼트를 이용해서 밑에를 딱 그 체결하게끔 또 bolt-on kit까지 딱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원래 발을 밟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원래 발판 옆에 이 옆 라인이 하나가 더 생겨서 이 더블 라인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옆구리에서 뭔가의 충격으로 해서 보호를 한 번, 그리고 원래 옆발판이 두 번 이렇게 해주는 구조로 만들었더라고요. 이중 구조로 만든 상태는 굉장히 잘 만들었다라고 할 정도로 찬사를 보내고 싶을 정도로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옆 범퍼를 장착을 하지 않은 부분은 굉장히 밋밋하죠. 이제 굉장히 밋밋하게 되어 있는데, 혹여나 이제 산이나 뭐 이런 데로 올라가다가 옆에 나무까지라든가 좀 센 거에 긁히면 여기가 다 이제 스크래치가 엄청나게 나고, 또 심지어는 나무가 아예 이 플라스틱에 박혀버리는 현상도 있기 때문에 뭔가를 해치고 가고 오프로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리고 오토바이를 사랑하시는 분들이라면 범퍼까지 해서 풀세트로 작업을 해야 맞다고 봅니다. 자, 이제 오토바이를 뒤집었어요. 오토바이를 뒤집은 상태고 지금 이제 후면 범퍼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브레이크 등 보호되고요. 뭐 뒤쪽에 들어가는 뭐 범퍼에서부터 반사등, 여기 머플러, 또 머플러에 들어가는 프레임까지, 그 뒤에 견인볼이 있는데 이 앞에까지 완벽하게 다 보호가 되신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뭐 그럴 리는 없어야 되겠지만 뒤에서 내 오토바이를 한번 박았다 그러면 거의 그 차는 정말 많이 망가질 거예요. 많이 부서질 겁니다. 그리고 세그웨이는 그냥 멀쩡하거나 그냥 툭툭 털고 일어나는, 사고가 났었어?
멀쩡하고.
할 정도로 이 무식한 범퍼가 지금 달려 있습니다. 자, 이제 서랍장을 한번 열어보면 서랍장이 이렇게 열려요.
네.
근데 얘는 딱 봤을 때 서랍장이 안 열릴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실 텐데, 네, 서랍장이
바로 박을 것 같은데요? 간섭이 없네.
간섭이 없어요. 그래서 서랍장까지 다 쓸 수 있게 세그웨이 정품으로 나온 제품들이고, 지금 파이프가 위쪽에, 그 다음에 밑에 쪽에 한 번 더 감싸고 여기서 한 번 더 감싸고, 혹시나 해서 여기 이 빠찌라고 하죠. 이 빠찌를 하나 더 대면서 계속 보강을 한 거죠. 총 6개의 파이프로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완벽한 범퍼 역할을 할 수 있다. 특수 범퍼 역할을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좋은데요?
네.
이 가격이 궁금한데, 갑자기.
자, 이 가격은 범퍼가 앞 범퍼, 뒷 범퍼, 양옆 사이드까지 해가지고 장착까지 해드리고 89만 원.
네.
우리가 지금 이 테사렉이라고 양쪽에 지금 뒷 가방이 달려 있는데 이게 거의 필수품이거든요.
네.
이 필수품인 것처럼 앞뒤 범퍼, 사이드까지 해서 풀 범퍼도 이제 곧 필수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제 AT6와 6끼리는 비교를 해드렸어요. 정말 천지 차이가 났어요. 천지 차이. 천지창조였어요. 천지창조. 자, 근데 AT10하고도 비교를 하고 싶었어요. 왜냐면 야, AT6에서 범퍼를 달았더니 옆구리도 그렇고 다 커졌네. 그러면 10하고 맞먹을 수 있겠는데 해서 10을 후다다다닥 조립을 해가지고 딱 옆에다 세웠더니 그래도 꼬마가 됐네. <laughs> 사이즈는 10을 이길 수가 없네요.
사이즈는 네.
지금 이 범퍼를 10 거를 이렇게 만져보고 그다음에 6 거를 이렇게 만져보면 이 6게 훨씬 더 튼튼하다라는 게 느껴져요.
네. 네.
왜냐하면 얘는 옆구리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 방향이 없기 때문에 얘는 앞범퍼 하나만 있는 거고, 지금 이 친구는 앞범퍼에서 이 옆구리까지 여기까지 잡아줘서 쭉 가는 라인이다 보니까 딱 잡아서 이렇게 흔들어 보면 훨씬 더 6게 더 훨씬 더 좀 튼튼하다라는 거를 이 손으로 딱 잡아보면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천천히 보시면 아시겠지만 범퍼 한 거, 안 한 거, 사이드 한 거, 안 한 거, 소리부터가 틀려요. 소리부터가.
후면!
후면 완전히 싹 다 보호되게 브레이크 등까지 싹 다 보호되는 뒷범퍼 한 거, 아주 귀여운 거, 안 한 거.
아. 예.
<laughs> 자, 저희 세그웨이의 주력 모델인 AT6 정말 많이 판매도 되었고 제품을 사갖고 가셨던 분들이 정말로 제일 만족도가 높은 이 AT6는 저희 대한민국 세그웨이 코리아에서도 이 AT6가 주력 모델입니다. 뭐 저희는 매번 말씀드리지만 차동장치가 앞과 뒤 모두 들어가 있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안전한 ATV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스마트폰으로, 이 핸드폰으로 오토바이를 제어할 수 있고 내가 어디를 갔는지, 어떻게 갔는지, 속도를 몇으로 갔는지, 몇 마력을 썼는지까지 모두 다 핸드폰에 기록이 남는, 이 로그가 남는 이 세그웨이의 첨단 기술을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럴 리는 없겠지만 세그웨이가 전복이 됐을 때 나를 포함한 세 분한테 지도와 문자 서비스가 가고, 혹시 사고가 났을 때 키로수가 갑자기 0으로 줄었다 그러면 이거를 사고라고 인지를 해서 나와 그리고 내가 지정한 두 분, 총 세 분한테 지도와 SOS 문자 서비스, 사고 났습니다 라는 문자 서비스가 날아가는 이런 최첨단 기능을 한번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세그웨이 전 라인업은 우리 사람으로 따지면 이 심장 DOHC 엔진을 가지고 있다는 거 꼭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뭐 쇼바부터 그리고 휠, 타이어 이 모든 부분에 있어서 다른 ATV와 비교를 해도 좋습니다. 그만큼 자신 있고 최고급, 대한민국에 들어오는 모든 세그웨이는 모두 다 풀옵션을 장착해서 들어온다는 사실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이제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이상 세그웨이 코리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